저는 드디어 파리로 갑니다. 진짜 오매불망 기다렸던 파리인데 드디어 출발합니다. 저는 이제 김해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내가 파리를 가다니 아직까지도 솔직히 실감이 안 나요. 일단 저는 오늘 대한항공을 타고 갈 거기 때문에 대한항공 체크인 카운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겁나 많네요. 지금 여섯 시도 안 됐거든요. 근데 지금 사람이 겁나 많다는 점. 일단 체크인부터 후딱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리 가세요?
네.
자, 맡기실 가방 바닥에 그림과 같이 올려주세요. 잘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제 수화물까지 붙였고요. 이제 안에 빨리 들어가서 라운지를 가려고 합니다. 저는 눈치 싸움에 성공을 해서 되게 빨리 들어왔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스카이 라운지를 가야 되고 그리고 면세품도 찾아야 되는데 뭘부터 먼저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여권 번호표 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인 받을게요. 네, 챙기시고요. 고객님 요거 바디럽 필터고요.
음, 네.
요거는 스마텍에서 포트기 하신 거 있고요.
아, 네.
없는 거. 그리고 구찌 안경 하신 거 슬림워크 하나 있습니다.
음.
사인 한번 받을게요. 뭐 전부 액체는 없어서 개봉 가능하시고요.
네.
대신 뜯으시면 변신 반품은 어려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저 생각보다 되게 많이 산 것 같네요. 근데 죄다 부피가 너무 커서 일단 라운지 가서 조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은 계란말이가 있네요. 스크램블이 아닌데 야채가 들어가서 못 먹을 것 같고 떡갈비랑 제가 좋아하는 육개장.
얘는 뭐지? 순두부, 소세지, 볶음밥, 라구 두부면 이렇게 있네요. 아, 뭘 먹지? 육개장부터 떠야겠다. 육개장부터 뜰게요. 아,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건 육개장이거든요. 육개장이랑 볶음밥 소세지, 떡갈비 이렇게 해서 들고 왔어요. 음. 아, 떡갈비가 진짜 떡갈비네. 안에 떡이 들어있어요. 일단 밥부터 먹고 면세품 산 걸 뜯어볼게요. 자, 이제 면세품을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총 네 가지 상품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장거리 비행이다 보니까 다리가 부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들 요 템을 추천을 많이 해주시길래 한번 사봤어요. 제일 부피가 크게 차지한 건 요거 전기, 전기 포트기거든요. 아무래도 유럽 가면은 한식이 되게 그립잖아요. 그래서 컵라면을 몇 개 챙겨왔어요. 근데 호텔에 있는 포트기는 찝찝하니까 휴대용으로 하나 구매했어요. 제가 일본도 자주 나가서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음, 이렇게 선이 따로 들어있고요. 이렇게 포트기가 있는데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네요. 여기 뚜껑이랑 본체랑 따로 있어요. 뚜껑은 어차피 안 보여줘도 아시니까 본체를 한번 보자면 요거를 이렇게 짜자작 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뚜껑을 물을 붓고 뚜껑을 닫아서 사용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유럽 가면은 석회수 물 이슈로 인해 샤워기 필터기를 샀습니다. 제품은 요걸로 구매를 했고요. 요거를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것도 뜯어서 간편하게 들고 갈 수 있으면 쓰레기는 버리고 갈게요. 음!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다 빼서 박스는 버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비싼 거예요, 여기서. 선글라스를 샀어요. 제가 이제 프랑스 가서 선글라스를 잘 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선글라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냥 기본템이고요. 세일을 엄청 많이 해서 그냥 샀거든요. 원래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은 품절돼서 입고도 안 되고 기-, 마냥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 구찌라고 써있거든요. 그리고 옆에 펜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안에 떡이 있어요. 진짜 떡갈비. 저는 다 먹고 나왔고요. 이제 인천발 비행기를 탑승하러 가려고 있습니다. 저는 그럼 탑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ter.
저는 인천공항 이 터미널에 도착했어요. 지금 아홉 시 사십일 분이고요. 열한 시 십 분 비행기라서 공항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머물러야 될 것 같아요. 인천 터미널 처음 와보는데 엄청 크네요. 김해랑 비교할 그게 안 됨. 저는 게이트가 이백오십사 번 게이트라서 지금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백오십사 번 게이트 도착했습니다. 내가 정말 파리를 간다니. 저 진짜 파리 가요. 아직까지도 실감이 안 나긴 합니다만 비행기 타고 열네 시간 빵댕이 조져주면은 실감이 나겠죠. 아무튼 기내식도 잘 먹고 잘 자고 무사히 파리에 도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리에 기내용 슬리퍼랑 물이랑 담요랑 요렇게 있네요. 맨 뒷자리라서 창문이 없을 줄 알았는데 창문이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저는 인천에서 파리까지 열세 시간 이십이 분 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묵, 묵밥 육수랑 이렇게 볶은 고추장 따로 또 챙겨주셨고, 여기 보면 오란다랑 요거는 케이크 디저트인 것 같고, 요거는 오이지, 그리고 돼지 불고기 정식 요렇게 있습니다. 와인 먼저 먹어볼게요.
너무 죄송한데 저희가 한식이 다 떨어져가지고 지금 펜네 파스타 어, 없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펜네 파스타만 있어요. 아, 저 하나 혹시 타발스코 필요하신 줄 준비해드릴까요? 아, 아니요, 괜찮으세요?
한식 먹으려고 했는데 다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파스타를 먹게 됐어요.
저는 드디어 파리에 도착했습니다. 완전 열네 시간 동안 대장정의 비행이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기내식도 맛도 없고 빵댕이 엄, 엄청 아프고 그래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부터 여행의 시작이니까요. 저희 여권에도 일본이 아닌 다른 나라의 도장이 찍혔어요. 생각보다 뭐 안 물어보고 그냥 얼굴 보고 바로 입국 처리를 해주셔가지고 좋았어요. 뭐 물어보는 게 별도로 없더라고요. 이제 공항에서 숙소까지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빨리 짐 찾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인데 제가 식당 예약을 열 시에 해놨거든요. 그래서 빨리 움직여서 짐 놔두고 식사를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저 입국 심사받고 나왔는데 바로 짐이 나와가지고 빨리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으악! 근데 캐리어도 무거운데 지금 미니 가방도 너무 무거워가지고 아, 이동을 어떻게 할지 일단 움직여봅시다. 파리다! 내가 파리라니. 저는 이제 전철 타러 갑니다. 전철 타러 가서 나비고 이지권을 사서 지하철 오 회권, 버스 오 회권 이렇게 충전해서 이동하려고 해요. 왜냐면 제가 숙소가 조금 위치가 애매해서 지하철만 타서 갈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긴 한데 저는 전철 타고 트램으로 갈아타는 이동 방식을 선택해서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 저 표시를 따라오면 돼요. 그럼 티켓 살 수 있는 곳으로 옵니다. 뭘까요? 아, 이거 아니야.
저는 메트로랑 이건데
Hello, madam. Sorry, sis. To Paris?
파리.
Okay. That one, one way from airport.
아, 오케이. ありがとう.
The card only, only card.
Only card. 아, 카드만 된대요. 제가 지금 영수증을 못 뽑아서 기록을 남기자면 일단 총 이십오 유로를 썼어요. 일단 버스랑 트램으로 갈아타는 거 때문에 그거랑 공항에서 파리 시내까지 가는 그 알이알 전철 타는 것까지 포함해서 총 그거랑 카드 발급비 이 유로까지 해서 이렇게 일단은 가볼게요. 이게 맞는진 모르겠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ubliez vos affaires personnelles. Please ensure you collect all your belongings.
이렇게 얘기하면 난 어떻게 찾아서 내리지?
Por favor, no olviden recoger todo su equipaje.
파리 지하철은 내릴 때 이 버튼을 눌러야 된대요. 왜 이렇게 번거로운 거야? 못 내리면 어떡해? 오, 했어. 근데 짐이 많고, 우와! <laughs> 내렸어요. 이제 트램 타러 가야 되거든요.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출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파리 감성. 방금 저 두 분이 저 도와줬어요. 내리는 거 헤매고 있으니까 가방도 들어주고 캐리어도 해주셨어. 진짜 짱 착해. 아니, 제가 트램을 타긴 탔거든요. 근데 반대로 타가지고 두 정거장이나 지나쳐서 내려가지고 다시 트램 기다리고 있어요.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 나 열 시에 레스토랑 예약되어 있는데. 그래서 가자마자 체크인하고 짐만 놔두고 바로 나와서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트램은 요렇게 생겼어요.
이제 내립니다. 우와! 저는 이제 트램에서 내려서 숙소 가는 길이에요. 이게 맞나? <laughs> 작년에 지어진 신식 호텔이라 했는데 가는 길이 신식이 아니네요. 아, 귀여워. 귀여워. 저는 드디어 호텔을 찾아왔는데 입구를 잘못 들어선 것 같아요. 어떻게 이쪽으로도 입구가 있겠죠? 아, 없으면 다시 가야 되는데. 아, 다행히 갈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네. 어떻게 가야 되지? 잘못 들어왔어요, 길을. 아, 나 지금 에펠뷰고 나발이고 지금 빨리 들어가고 싶거든요. 아, 아, 여기 아닌가 봐. 어떻게 입구 잘못 찾아서 계단에 내려가게 생겼네. 어, 캐리어 다 부서진다. 아이고, 바퀴 살려. 아, 그러게. 바깥으로 오면 될걸. 왜 굳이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어, 바퀴 괜찮니? 아, 씨. 내 잘못이다, 내 잘못이야. 아니, 이것도 맞아? 아니, 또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입구가 이상해요. 아, 찾은 것 같기도. 아니, 여기. 아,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그냥 아예 다시 새로 가야 돼요. 아, 일단 저희 입구부터 찾고 켤게요. 이거 도저히 키 찍으면서 갈 수가 없어. 드디어 찾은 것 같아요. 제가 묵을 곳은 에클로입니다. 하, 하.
Bonjour.
Bonjour, bonsoir. <laughs> For the ticket?
아, 체크인. Passport?
Elle est fatiguée la peau. Yes, elle est fatiguée la peau. Thank you. <laughs> I need fifty euro for the deposit. I block fifty euro. She will cancel automatically when, when you leave.
어, credit card, okay?
Mm-hmm. Yes.
응.
One minute, one minute.
아, here.
Yes, one minute, one minute.
This room, Eiffel view.
Exactly.
<gasps> Wow, merci.
Very nice.
<laughs>
It's okay.
It's okay.
Okay. The elevator is here. Enjoy your stay.
아, merci.
You're welcome.
아, 드디어 체크인을 했습니다. 빨리 짐을 던져놓고 나오도록 할게요. 저는 팔 층으로 배정받았고 에펠 view를 원했는데 에펠 view냐고 물어봤더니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방이 진짜 많은데요? 이건 진짜 보여주고 싶다. 방이 어떻게 이렇게 기계적으로 많을 수가 있지? 이게 다 방이에요. 과연? 저 일단 안 볼게요. 실망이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카드부터. 이렇게 뽑는 거는 맞나? 어? 생각보다 아늑한 느낌인데? 우와, 침대는 넓어서 좋다. <gasps> 에펠 view! 우와, 너무 아름답다. 밤이면 더 예쁘겠다, 맞죠? 아, 진짜 이 방을 쓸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한데 저는 일단 빨리 나가봐야 되니까 나가도록 할게요. 일단 숙소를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는데 이렇게 드라이기랑 변기가 있고 세면대랑 여기 샤워, 샤워 부스가 있어요. 저 샤워 머리 끄댕이 너무 벗겨서 필터기를 갈아야 될 것 같고 여기 거울도 있고 이렇게 보면 여기 옷 걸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옷걸이 여분을 가져오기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큰 침대의 창밖을 바라보면 이렇게 에펠 view가. 저는 이제 버스 타고 내렸고요. 이제 밥집을 찾아야 됩니다. 아니, 기내식을 그렇게 먹어서 별로 배가 안 고플 줄 알았는데 배가 고프네요. 근데 이 식당이 열한 시까지라서 제가 열 시에 예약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빨리 가서 빨리 먹고 나와야 돼요. 먹고 바로 숙소 가면 아쉬우니까 여기 근처가 에펠탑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에펠탑 보고 돌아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때까지 차가 있냐가 문제기는 한데 일단 가겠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피케토. 뭔지 몰라서 그냥 그림 사진을 보여주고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 어째저째 시켰어요. 여기서 밥 먹고 마르스 광장 쪽으로 살짝 걸어가서 그냥 에펠탑 한번 보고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근처까지 왔는데 안 보고 가긴 좀 아쉬우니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 먹고 나왔고요. 여기 근처에 마르스 공원이 걸어서 사 분 거리여가지고 가서 에펠탑 보고 다시 숙소로 돌아갈 것 같아요. 드디어 에펠탑을 보러 왔어요. <gasps> 와, 이쁘다. 오늘은 가까이서 보진 않을 거지만 요렇게나마 보고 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어차피 숙소 가서도 볼 수 있기 때문이죠.